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철음식 학교는 김치가 정말 맛있다고 칭찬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제철음식 학교에서 김치를 가르치고 있는 고은정입니다.
네, 제철음식학교 김치를 먹고 입이 버린 한의사 김형찬입니다. <laughs> 네, 뭐 오늘 이 좋은 맛을 본다는 건 좋은 경험이기도 하지만, 네, 좀 부작용도 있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네, 제철음식 학교는 김장김치가 익을 무렵쯤 되면 뭔가 바꾸자고 하시는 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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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많습니다.
네. 아, 물물 교환이 시작되는군요.
뭐 보내줄 테니 김치를 좀 나눠주면 안 되냐, 뭐 오셔서 드셔보시고 조금 싸주면 안 되냐, 뭐 이러고 하는데 사실 김치 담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아, 네. 맞, 맞습니다. 그,
처음이 어렵거든요. 근데 몸에 익으면, 네, 귀찮기는 하지만 담을만 합니다.
그래도 선생님 장 담그기보다는 김장이 좀 난이도가 있지 않습니까?
조금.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건 인정합니다.
네.
네, 김치를 담을 때는, 음, 채소의 김치 양념이 있어요. 그 김치 양념이 이제 대체로 고춧가루, 네, 고춧가루.
네.
네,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른 계절에 담는 김, 김치하고는 조금 다르죠, 선생님.
좀 다른 게 있어요.
양념이. 네.
양념을 넣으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그래서 이제 기본 양념이 고춧가루, 그 다음에 뭐 들어가죠?
고춧가루. 뭐 젓갈류, 생, 마늘, 생강 이런 게 들어가죠.
네, 네, 그렇죠. 젓갈. 근데 젓갈 넣는데 저는 새우젓하고 멸치액젓하고 두 가지를 섞어서 쓰는데요.
아, 네네.
네, 새우젓은 조금 추젓인데 곰삭은 거를 저는 좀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곰소의 젓갈 시장에 이십 년 넘게 거래하고 있는 곳이 있어서 거기서 가져다가 쓰고 있고, 어, 멸치액젓도 조금 진해요.
아,
이게 진젓이라고 해서, 네, 좀, 네, 끓인 거, 물을 붓고 끓였냐 아니면 그냥 거르기만 했냐 하는 거에 차이가 좀 있어요.
음. 아, 차이가 있나요, 선생님? 일반적인? 이건 그럼 거르기만 한 게 진저시겠네요.
네, 네. 젓갈과 고춧가루와 젓갈 들어갔죠. 그 다음에 마늘, 마늘 넣고요.
음, 마늘. 음, 어, 이 마늘 다지는 노동이 예, 제법.
네. 어, 기계가 좋은 게 있어요, 요즘에는.
아, 그렇군요, <laughs> 선생님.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생강, 생강.
네, 생강.
이게 아주 기본 양념이에요. 생강 집어넣고, 그 다음에 파마늘.
네,
여기 이제 마늘이 있었으니까 파.
파와 마늘. 네,
파는 김장 때는 쪽파와, 쪽파와 대파를 같이 넣습니다.
쪽파와 같이, 아,
네. 쪽파와 대파를 같이 넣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김장 때 요새 많이 나오고 있는 미나리와, 네, 갓.
미나리, 갓.
홍갓도 괜찮고 청갓도 괜찮아요. 근데, 어, 여수의 돌산 갓 같은 거를 쓰게 되면 너무 굵어서 커서, 어, 배추 김치의 속으로 들어가기에는 좀 애매해서 이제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고요.
음, 아, 그럼, 아, 갓까지.
네, 요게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김치 양념 재료예요.
네, 네.
여기 이제 뭐 선생님의 비법 재료들이 들어가는 건가요?
비법 재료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이 알려졌어요. 제가 김치 수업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많이 알려지고, 네, 또 김장학교 뭐 이런 것도 하고 있어가지고 많이 알려졌는데요.
네. 아,
네, 이제 요렇게 해서 어, 양념을 이제 만들면 가장 기본이 되는 건데요.
음, 네.
겨울에 그 동백화라고 해서 새우가, 생새우가 이렇게 자른 게 나와요.
아,
그 생새우 살아있는 간을 하지 않은 새우거든요.
네.
얘를 집어넣으면 좀 더 시원한 맛이 납니다. 그래서 생새우를 좀 넣어요, 여기다가.
음. 아, 선생님 김치가 그 맛이 난 게, 네, 네.
네, 쨍하고 시원한 맛이 나죠.
네.
생새우를 좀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찹쌀풀을 쓰지 않는 대신에 어, 이거 어머니가 이제 알려주신 비법인데, 네, 소잡뼈, 사골 뭐 이런 거를 가져다가 고아서 식구들을 먹이고 한 세 번, 네 번 이제 우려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우린 거를 가지고 김장에 넣어주세요.
음, 네. 네. 아, 음. 마지막에 우린 거?
그래서 김장할 때쯤 되면 늘 이렇게 곰국을 먹었었거든요.
아, 곰국을 부을까요, 선생님?
네, 부어주세요.
아, 아낌없이 정말 다 쓰셨네요, 소뼈를.
그래서, 네, 그래서 어, 김장김치 하나만으로도 사실 영양적으로 크게 부족함이 없이 네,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네.
그쵸.
근데 이게 싫으신 분은 우리 그 집밥 본능에서 하고 있는 만능 육수, 네, 그걸 쓰셔도 되고요.
젓갈도 들어가고 하니까. 만능수. 아,
어, 뭐 닭을 삶아서 국물을 내셔도 되고, 네, 다시마 국물만 하셔도 괜찮고, 뭐 돼지고기 뼈를 끓인 것도 괜찮습니다.
아, 정말요, 선생님? 음,
다. 음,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을 젓갈 이외에도 또 보충을 해주는 거죠.
음,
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유산균의 먹이로 쓰일 것은 마늘을 충분히 많이 넣는데, 네, 배즙, 배즙과, 네,
당, 당, 배즙. 이 배즙은 누구의 배즙입니까, 선생님?
네, 고창, 네, 고창에서 네, 배농사를 짓고 있는 네, 참농부 김진아 선생님의 배, 배즙이고요.
아, 그, 그분의 배즙이군요. <laughs> 참놈 배즙이군요, 선생님.
네, 그 다음에 양파를 좀 갈았어요. 채를 쳐서 넣어도 되는데, 네, 갈아서 넣는 게 조금 더 좋아서 저는 이제 갈아서 넣었어요.
아, 갈아서. 네.
네. 그러면 이제 네, 김치 소에 들어갈 양념이 이제 됐고요.
김치 양념이 다,
김치소는 무채로 완성이 되니까 이제 무채를 여기다 다 넣으시면 돼요.
네. 부으면 될까요, 선생님?
네.
전 이렇게 김장할 때면 옆에서 이런 걸 하나씩 주워 먹는 <laughs> 재미가 컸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무도 먹고, 배추뿌리도 먹고.
네. 이제 보통 김치를 할 때 무채에다가 고춧가루를 먼저 버무려서 무채에 고춧가루의 색이 들도록 하는 거를 많이들 권하고 계시는데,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굳이 고춧가루 먼저 무에다가 이렇게 안 하셔도 그냥 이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음.
어, 그 김치가 시원한 마지막 비법은 무채를 넉넉히 넣는 거죠.
아,
네. 그리고 이 무채는 어, 남으면 네, 뜨거운 밥 위에 얹어서 익혀가지고 네, 혹 익은 다음에 먹으면 너무 맛있고, 네, 볶아가지고, 네, 그쵸, 그쵸.
예, 나중에 요것도 예, 반찬으로 훌륭한 것 같고 김치볶음밥도 할 때 맛있고.
네. 그래서 네, 이렇게 해서
아, 벌써 아, 이 냄새 향이 올라오네요, 선생님.
네. 그리고 이제 이거를 다 하면 보통은 이제 배추 속을 딱 잘라가지고 접시에 담고 얘 좀 담고 굴 씻은 거나 혹은 이제 돼지고기 수육 이렇게 해가지고 네.
김장의 향이. 네, 네, 네. 해서가 수육 해서. 네. 이게 굴이나 수육 같은 걸 먹은 걸 보면 이게 김장이라는 게 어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의미도 있고 그다음에 좀 그것 자체가 예전에 좀 노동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
네. 네. 그렇죠.
밭에서부터 시작돼서 끝나는 거니까 큰 노동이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김장하고 네, 메주 쓰고 어, 땔감 해놓으면 네, 끝이 났었죠.
또 이제 한 해가 이제 겨울 채비를 가
그래서 이렇게 되면 요거를 네, 한두 시간 혹은 이제 저녁에 미리 해놨다가 네, 숨이 죽은 다음에 쓰시면 되고요.
속이 아,
배추는 어, 씻어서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해서 엎어놓으면 물이 빠지겠죠.
네, 네네.
근데 배추, 절인 배추에서 물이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물을 다 뺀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넣고 어, 배추 속을 넣는 방법이죠.
음,
네.
음, 저는 이게 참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laughs> 선생님.
잘하실 필요는 없어요. 저도 잘 못해요.
음, 성격이 네, 급해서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놓고 속을 넣으면서, 그러니까 전라도 쪽은 무채를 쓰지 않고 사실은 그냥 좀 전에 무채를 넣기 전까지 양념을 이제 하고요.
예, 젓갈, 네,
네. 그리고 찹쌀풀을 많이들 쓰세요.
음,
그렇게 한 다음에 어, 보통 위쪽에서는 배추 속을 넣는다고 하는데 아래쪽에서는 네, 속을 바른다라는 표현을 써요.
네, 음,
그러니까 약간 풀처럼 음, 이렇게 해서 바르는.
음, 아, 그래서 무채가 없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더 나겠네요, 선생님.
네, 그렇죠.
걸쭉한 죽 같은 느낌이 더 나니까
네, 죽 같은 느낌으로 네, 김치를 하게 되죠. 그리고 바로 먹을 거는 조금 더 속을 많이 넣고, 네, 오래 두고 먹을 거는 양념을 최소화해서 이제 두고 드시는 그런 습관들이 있는데, 이제 요즘에 김치냉장고 이런 것들이 발달했기 때문에 굳이 네, 그렇게 막 신경 써서 구분하지 않아도 네, 묵은 김치 맛이 나게 되죠.
많이 넣고, 네네, 음, 네네, 음, 음, 이게 김치냉장고는 좀 세기의 발명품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저희 한국, 한국의 밥상에서는, 네.
어, 저도 그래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이제 한국인의 밥상에 있어서 김치냉장고를 빼고 이제 더 이상 김치를 이야기하기 어렵습니다.
<laughs> 그 예전에는 진짜 독을 묻어서 겨울에 거기 항아리에서 한 포기씩 꺼내 먹는 맛도 있긴 했지만 어, 맛이 일정함은 김치냉장고에 넣어놓는 게 일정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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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이 빠져서 속이나 빠져서 어, 나가지 않게 하늘을 보게 이렇게 이제 두고, 네, 네.
네네. 아, 하늘을 보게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해서 속을 넣고, 네, 이런 방식으로, 네, 하게 되는데요.
음,
보통 십 킬로그램 배추를, 절인 배추를 십 킬로그램, 그러니까 이제 절이는 방법 알려는 드렸지만 사실 집에서 배추를 절여서 하기는 어려우시니까 절인 배추를 사다 쓰시는 거 전, 어, 권합니다.
네. 음, 음, 네.
권하고요. 저도 많은 김치를 할 때는 어, 네, 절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적은 양을 할 때는 절여서 쓰기도 하지만 뭐 김장학교 이런 걸 하는데 여기 오셔서 절인 다음에 씻고 뭐 이런 과정을 하시라 그러면 되게 하시기가 어려우니까, 네, 그냥 절인 배추 사용하거든요.
절인 배추를, 아, 어, 음, 큰 일이죠.
그러니까 절인 배추 사용하는데 십 킬로그램짜리를 사면 일반적으로는 한 네 포기에서 다섯 포기 들었어요.
네. 아,
네, 그런데 저는, 음, 네 포기, 다섯 포기짜리보다 한 여섯 포기, 일곱 포기짜리를 달라고.
네. 조금 작은 걸로.
네. 네, 만만해서 되게 좋고요.
아, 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해놓으신 다음에, 어, 김치를 더 시원하게 먹는 또 다른 방법이 이거죠.
<laughs> 네. 네. 무.
네, 무를 채를 썰다가 썰기 어려운 부분에 남겨서 이렇게, 네, 네, 어려운 부분 남겨가지고 이제 이렇게 소금, 속으로 한번 버무리시거나 혹은 소금에 한번 굴려요.
음. 아, 채를 썰다 나- 어려운 부분들. 음. 네네네.
그러니까 배추가 싱거우면 얘를 소금에 굴리고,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이제 한번 여기다가 양념에다가 굴리셔가지고 얘를 김치통 아래에다 깔아요.
아, 음. 네. 네네네. 아, 밑에다 까는 거군요, 선생님.
맨 마지막에 먹는 게 좋거든요. 얘가 왜냐하면 덩치가 크기 때문에 속에까지 간이 잘 안 배요.
음. 이게 간이 벨 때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그래서 네, 그렇죠.
아,
네, 그래서 얘를 제일 밑에다 깔고, 그리고 네, 어, 배추를 해서 위에다가 이제 넣고, 네, 네.
네. 전 이 무가 나중에 잘 익었을 때 너무 맛있더라고요, <laughs> 선생님.
너무 맛있죠. 네, 속에까지 간이 배고 얘가 약간 쪼글쪼글해져야 돼요.
맞아요. 네네.
수분이 빠져가지고 모양이 약간 쪼글쪼글한 그런 상태로 했을 때 얘가 또 너무 시원하고 맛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해서 김치를 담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아요. 음. 그럼 이 이 상태로 선생님 바로 통에다 넣을까요? 아니면 조금 뒀다가 넣을까요?
네. 저는 이제 요거를 몇 시간 둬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큰, 우리 큰 그릇에다가 차곡차곡 쌓아서 내버려 놔두면, 어, 배추들이 이제 이 간기가 이제 있고 이렇게, 아, 이런, 죄송합니다.
음, 아, 네. 조금 더? 네, 네.
네.
맛있는 건 파리도 아는군요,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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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간기가 서로서로 이렇게 교차를 해서 국물이 넉넉하게 생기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 그때 넣어요. 그러니까 바-, 버무려서 바로 넣기 시작을 하면 밑에 있는 애들은, 어, 다 이렇게 촉촉해지고 하는데 위에 있는 애들은 또 그게 아니고, 그래서 김치통마다
음, 네. 음, 네.
아,
어, 품질이 다른 김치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네, 큰 그릇을 놓고 거기다가 다 차곡차곡 쌓은 다음에 시간이 흘러서 전체가 하나라는 느낌이 됐을 때 그때 이제 네, 가져다가 넣고 국물이 자박하게, 그래서 배추가 어, 국물에 약간 잠겨 있는 듯한 느낌이 들게, 네, 그렇죠.
아, 쌓아놓고 음, 어우러졌을 때 넣고 잠겨서 공기와 접촉을 최소화하는 거네요, 선생님.
최소화하는 그런 방법으로 김치통에 담습니다.
그 선생님 지난번에 말씀하신 그 우거지로 이렇게 덮어주는 것도 산소와의 접촉을 막는.
그렇죠. 네. 네, 좀 하나 보여, 보여주세요. 아니요, 배추.
아, 배추.
이제 김치를 담다 보면 이제 씻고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이런 게 떨어져요, 이렇게.
아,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
네, 그리고 이제 또 이런 퍼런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좋아하지 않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묻혀가지고 제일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네네, 우리가 속을 넣은 배추가, 네, 어,
음, 덮어주는 거네, 이불처럼. 음, 이 배추김치는 줄기파와 잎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줄기를 <laughs> 좋아하는 사람과 잎을 좋아하는 사람.
네. 선생님은?
음, 어렸을 땐 줄기를 좋아했는데 지금 잎을 좋아합니다.
네.
잎이 좀 더 몸에 좋다 그래서 <laughs> 영양소가 많다고 해서.
아, 저는 줄기 가운데 고갱이 부분은 고소해서 좋아하고요. 네, 잎은 부드러워서 좋아하고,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아, 가운데 토막은 별로 안 좋아하시는군요.
아닙니다. 전체를 다 잘 먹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통에 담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김치냉장고로 직행을 할까요?
네, 네. 아니죠. 밖에서 익혀서 팔십 퍼센트 익었을 때 김치냉장고에 넣어서 나머지 이십 퍼센트 정도를, 네,
아, 팔십 퍼센트 익었다는 감은 뭔가요, <laughs> 선생님?
뽀글뽀글뽀글, 네, 그, 이제 그 기포가 생기면서 먹어봤을 때 배추의 줄기 부분은 아직 조금 덜 익었는데 국물은 익었다.
아, 네.
요 정도.
아, 그럼 국물에서 약간의 새콤함이 느껴질 정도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때 넣어야, 네, 김치 냉장고 속에서, 네, 천천히 시간을 두고 온도가 낮아지면서 맛있게 익습니다.
아,
네.
아니, 김장김치는 뭐 굴도 좋고 돼지 수육도 좋지만 갓 한 따끈한 밥 위에 요거 하나 딱 올려서 먹는 맛이 저는 딱 그게 생각나네요, 선생님 지금.
음. 맞아요. 네. 네.
아, 근데 뭐 수육이나 굴이 있나요, 선생님?
네, 좀 이따가 음.
아, 그렇군요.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김장하면 좀 뭔가 잔치의 느낌도 있지만 좀 뭔가 거창하고 하기 어렵다는 느낌도 있는데 이렇게 한 번쯤 가족들이 모여가지고 뭐 삼, 사인 가구라도 모여서 이렇게 뭐 절이기 어려우면 절임 배추 시켜가지고 한 번쯤 이렇게 그, 그 해를 마무리하는, 가을을 맞이하는, 겨울을 준비하는 그런 느낌의 어떤 김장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네. 네, 추천합니다.
네, 선생님. 아, 빨리 좀 화끈하네요. <laughs> 얼른 요거, 네.
네, 익으면 예, 화끈함이 좀 줄어들고, 네, 칼칼하니 맛있어집니다.
음, 이 맛있는 갓 담은 김장김치와 밥과 맛있는 수육과 굴을 한번 꼭 먹어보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잘 배우고 맛있는 경험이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